지게차 실기시험을 치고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올립니다. 그동안 실기시험은 당연히 합격을 했고요. 정말 운이 좋게 중장비 학원의 중장비 부강사로 일하게 됐습니다. 부강사가 하는 일은 특별히 어려운 건 없었습니다. 학생들의 기본적인 지도와 함께 안전관리, 그리고 주차관리, 또 출근과 함께 지게차뿐만 아니라 다양한 중장비의 연료 상태, 타이어, 기어 등 간단한 정비와 체크도 했습니다. 중장비 강사 자체가 페이가 엄청 세고 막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은 아니었지만 저처럼 중장비 자격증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직업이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학원을 다니면서 타워 크레인을 가장 중점으로 두고 그 외에도 천공기, 컨테이너 크레인 또는 천장 크레인, 기회가 된다면 로더 자격증까지 따려고 합니다. 이렇게 앞으로는 중장비 학원에서 일하면서 다양한 중장비 영상을 업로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